안녕하세요. 마로와 함께하는 장애 이야기의 흔들마로입니다. 첫 영상을 올린 후 이틀 뒤에 저는 발가락을 다치는 불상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깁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몇십 년 만에 하는 반깁스라서요. 자랑하려고요. 본론으로 돌아가서 저에게 사람들이 많이 하는 질문들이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들도 분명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인 장애인에게 다가가려면 어떻게 다가가야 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사진에서 보다시피 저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어, 그런데 저를 처음 보는 사람들 중에는요, 다양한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아무 허물없이 다가오는 사람도 있고요. 때로는 머뭇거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이게 가장 안 좋은 건데요. 음, 저를 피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와 친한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랑 함께 다니면 장애가 느껴지지 않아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래서 가끔 계단에서 저를 잡아주는 것을 잊어버리고 그냥 가곤 합니다. 네, 그러다가 다시 돌아와서 저를 데려가요. 그리고 가장 가까이에 있는 저희 엄마도 저한테 빨리빨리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어, 그렇다고 제가 사람들과 어울릴 때 아무 도움과 배려 없이 어울리지는 못하는데요. 분명 도움도 받고 있고요. 배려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역시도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그 노력 중에 하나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요, 무조건 제가 합니다. 어, 누군가에게 의지하거나 해달라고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는 무조건적인 배려와 도움은 싫으니까요. 이런 저의 성향상 저에게 장애인에게 다가가려면 어떻게 다가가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하면 그 사람에게 하고 싶은 질문이 따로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비장애인에게 다가가려면 어떻게 다가가야 하나요? 입니다.
누군가와 친해지고 누군가와 알아가는 것에 정해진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대화를 통해서 알아가는 거고요. 대화를 통해서 친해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김제동 씨 라디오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 라디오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함께 갑시다, 같이 갑시다 라는 말을 끝인사로 항상 하시는데요. 저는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가고 싶고 같이 가고 싶습니다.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서로에게 필요한 것을 나누는 너그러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부탁이 하나 있는데요. 이 영상뿐 아니라 앞으로 올라오는 영상들의 내용은 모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 모든 장애인이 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과도한 일반화는 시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